안녕하세요. 현대 HCN 2013 입시전략 아는 만큼 대학 간다 이은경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임종헌입니다.
네, 서울 주요 대학들이요, 2013학년도 입학사정관 전형에서 인성평가를 강화하겠다고 잇따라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변화는 정부의 학교폭력 근절 대책의 일환이라고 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최근 청소년들의 학교폭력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인성교육의 중요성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예, 정부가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하고자 이렇게 내놓은 이런 방침들을 대학들도 적극적으로 따라주면서 실제 교육 현장에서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네, 그동안 사실 인성교육이라고 하면요, 좀 형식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참 많았는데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런데 소장님, 이 인성평가가 강화된다고는 했는데요. 좀 평가 방식이 애매할 것 같아요. 학생들의 어떤 면을 어떻게 평가한다는 건가요?
예, 일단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대학교육협의회의 자기소개서 공통 양식에 2번 항목이 신설이 되었습니다.
네.
예, 내용은 이렇습니다. 학교 생활 중에 배려, 나눔, 협력, 갈등 관리 등을 실천한 사례를 적어라, 이런 부분들인데요.
예.
예, 교사 추천서 공통 양식에도 이런 체크리스트, 인성에 관련된 체크리스트가 포함이 됐고요. 그래서 이런 대교협의 공통 양식을 따르거나 참고하는 대학들이 아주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유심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특히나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대학 관계자분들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습니다.
네, 바른 인성을 갖춘 학생을 선발하기 위한 이런 대학의 노력이 우리 학교 폭력 문제에도 큰 힘을 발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현대 HCN 2013 입시 전략 아는 만큼 대학 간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대학은 사람을 세우는 대학, 세상을 밝히는 대학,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네, 오늘 좋은 정보 주실 서울시립대학교 김재우 입학사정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눈도 충혈되시고 피곤해 보이시네요.
예, 이제 입시가 이제 곧 시작되기 때문에 많이 바쁩니다, 지금. 예.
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네.
네, 먼저 서울시립대학교 소개부터 들어볼게요.
네, 서울시립대학교는 사람을 세우는 대학, 세상을 밝히는 대학이라는 슬로건 아래 우리나라 대학의 패러다임을 바꾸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018년이면 개교 100주년을 맞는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학교인데요. 서울시립대학교는 서울과 함께 새로운 대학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로 교육 연구 시스템을 개편하였고 적극적인 사회봉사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서울이 만들고 서울이 키우는 대학인 서울시립대학교는 서울시 재정 지원으로 낮은 등록금, 많은 장학금으로 인하여 중상층 이하 우수 학생들에게 고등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서울시립대학교는 국내 유일의 공립대학인데요.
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이 키우는 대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만큼 공공성에 대한 책임도 막중할 것 같고요. 예, 대학은 이에 대해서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있겠죠.
예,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 서울시립대학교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학교입니다. 그만큼 공적 책무성에 대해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공립대학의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사회로부터 받은 혜택을 사회로 다시 돌려주기 위해서 교육과 연구의 목표를 사회공헌으로 이제 두고 있고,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협력하며 공익성을 추구하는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 저희 교육의 목표입니다. 또한 여러 가지 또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US 희망교육은 서울시 소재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차상위 계층 학생들에게 진로지도와 진학지도, 역량 강화 세미나 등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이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대학생 멘토링 그리고 지역사회의 영어 학습 도우미를 함으로써 저희 학교 주변 동대문 구 학생들에게 또 여러 가지 봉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올해는 또 사회공헌팀을 신설해가지고 재학생을 비롯하여 구성원들이 또 사회에 나가서 또한 사회에 환원을 할 수 있는 봉사를 또 추진하고 있고요. 또한 이제 마지막으로 서울시민대학, 서울시립대 부설 사회복지관 등을 운영해서 서울시민에게 평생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한 이제 최근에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뉴스에도 나오고 했었는데요. 입학제도 개선 기획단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학교 학생들과 시민들 그리고 전문가들, 시장님이 같이 이제 자리를 함께해서 저희 서울시립대의 사회적 책임성과 공공성을 어떻게 전형에 반영을 해서 이걸 개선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논의를 하였었습니다.
예.
이 토론을 통해 가지고 올해 이제 입시부터 논술 문제에 있어서 출제를 할 때 현직 선생님들이 교사가 참여해서 검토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논술고사가 너무 고등학교 수준을 넘는 수준이 아닌지 또 확인을 하게 되고 학생들에게 적절한 문제가 출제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다양한 의견에 또 귀를 기울이고 공공성을 바탕으로 전형을 이제 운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 발전하는 서울시립대가 되기 위해서 과정이라 생각해 주시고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니까요, 공익성과 공공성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학인 것 같습니다. 공교육 정상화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계시네요.
이게 올해부터 반값 등록금이 이제 실현이 되면서 대학 내에서도 좀 변화가 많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지원율이 많이 높아졌다든가 아니 학생들의 반응, 대학 운영 바뀐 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근데 생각외로 실질적으로 작년에 어떤 그 데이터를 이제 바탕으로 보게 되면은 수시 전형에서는 상당히 높은 어떤 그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반값 등록금 이슈는 그 수시 전형 이후에 발표가 되었고 정시 전형 이전에 발표가 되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오히려 수시 전형의 어떤 그 경쟁률이 훨씬 높았고 정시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어떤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오히려 그런 어떤 그 대학에 대한 어떤 경쟁률이 상승할 거고 또 점수가 많이 오를 거라는 그런 어떤 사항들이 학부모님이라든지 그 수험생들에게 많은 부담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국민 모두가 염원하던 일을 이 서울시립대가 이루어준 건데요. 사실 저희 때만 해도 정말 등록금이 싸기로 유명한 학교였거든요. 근데 또 반값 등록금을 실현하셨다고 하니까 이를 계기로 또 많은 대학들이 본보기로 삼아서 또 많이 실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이 서울시립대학교 수시 입학 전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2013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의 대입 전형은 어떤지 대략적으로 소개해 주시죠.
네, 서울시립대학교는 이제 작년과 달리 달라진 점은 수시 전형이 1차와 2차로 나눠지지 않고 수시 1차로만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서류 평가는 9월 달부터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각 전형마다 이제 마감 기한이라든지 제출 기한 등, 서류 제출 기한 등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전형 안내를 참고하셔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게 맞을 것으로 봐집니다. 2013학년 전형은 크게 논술 전형인 일반 전형, 그리고 어학특기자 전형인 글로벌 리더 특별 전형, 그리고 학생 부형인 서울 핵심 인재 특별 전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학사정관제 전형인 US 학교생 우수자 전형, US 포텐셜 전형, US 기회균등 전형이 있습니다.
예, 그 논술형인 일반 전형, 그리고 학생부형인 서울 핵심인재 특별전형, 어학특기자형인 글로벌 리더 특별전형, 그리고 입학사정관 전형으로 UOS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과 UOS 포텐셜 전형, UOS 기회균등 전형, 이렇게 총 6개 전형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그 먼저 일반 전형인 논술형의 전형 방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반 전형은 논술고사를 통해서 전국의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고자 하는 전형입니다.
네.
논술 우선 선발로 60%를 먼저 선발을 하고요. 일반 선발로 나머지 이제 40%를 선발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따로 지원하는 게 아니라 한번 이제 일반 전형에 지원하고 나면 각 조건에 따라서 일괄적으로 이제 선발되는 거니까요. 그 부분은 이제 참고하시고요. 선발 구분에 따라서 학생부와 수능 최저조건 반영이 다르니까 그런 부분도 꼼꼼히 이제 따져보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보통 이제 논술고사라고 하면 논술고사를 어떻게 하면 잘 쳐야 될까라는 어떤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네, 그렇죠.
근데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그런 보통 5개 문제의 질문이 되는데 중심 논제를 옹호하거나 반박하는 어떤 문제로서 이제 주어지게 됩니다. 학생들이 사고력, 논리력, 이해력, 독해력 등을 평가하는데 학생들이 정확한 답이 뭘지를 많이 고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답을 고민하기보다는 자기가 답할 수 있는 최적의 답이 무엇인지, 자기가 논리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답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것이 좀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수리 문제, 작년에는 과학 문제와 같이 출제가 됐었는데 올해는 수리 문제 위주로 이제 나가게 될 것 같고요.
네.
고교 전과정의 수학 계산, 이론, 추론, 문제 해결, 논리적 답안 작성 능력 등의 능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논술형, 논술 우선 선발 60%, 일반 선발 40%. 이 선발 구분에 따라서 학생부와 수능 최저 조건이 다 다릅니다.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서울 핵심인재 특별 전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서울 핵심인재 전형은 서울시립대학교가 지역사회에 공헌하고자 하는 전형입니다. 모집 인원의 30%는 학교생활 기록부 100%로 우선 선발을 하고요. 나머지 70% 인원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최저조건 충족자에 한해서 학교생활 기록부 성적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세 번째로 글로벌 리더 특별 전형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예, 글로벌 리더 특별 전형은요, 동북아시아 및 영미 국가의 언어에 이제 탁월한 역량을 갖춘 학생을 선발을 하는 전형으로 영어, 일본어, 중국어 공인 성적과 공인 한문 특기 성적이 있는 학생이 지원하는 전형입니다. 1단계 학생부와 특기 성적으로 평가되며 2단계는 1단계 점수 30%와 함께 특기 재평가 점수 70%가 합산되어 최종적으로 이제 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학 능력이 중요한 전형이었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입학사정관 전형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텐데요. 이 서울시립대 입학사정관 전형은 공교육과 공공성을 아주 중요시 생각하는 전형으로 유명합니다. 어떤 전형들이 있습니까?
네, 앞서 잠깐 소개를 드렸듯이 2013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 입학사정관제 전형은요, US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US 포텐셜 전형, US 기회균등 전형이 있습니다. 우선 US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을 말씀드리자면, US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올해 신설된 전형입니다. 전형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학교에서 이제 활동과 성과를 매우 중요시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공립대학교인 서울시립대학교가 이런 학교의 공공성을 이제 그리고 공교육의 정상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시행하는 전형인데요. 고교 기초 학업 능력과 대학 전국 전공 기초 소양을 평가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US 학교생활 우수화 전형은 인문계, 자연계, 예체능계 33개 학부과에서 선발을 하고 있으며 전체 선발 인원은 285명입니다.
네.
이 전형을 통해서 또 특이할 점은 이제 자유전공학부하고 이제 생활체육정보학과를 이제 선발을 하는데요. 올해 이제 생활체육정보학과는 실기를 없이 처음으로 이 전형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발하는 이유는 이제 지금 주 5일제가 이제 확산되면서 계속해서 스포츠 복지, 스포츠 행정, 스포츠 산업과 관련된 연구들을 많이 이제 요구를 하는데 그런 연구들을 좀 이제 수행할 수 있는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고자 이번 US 학교생활 우수화 전형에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신설된 전형인데 그 선발 인원도 많고 학과도 다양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예, 그 학교 중심의 그 공교육 활성화를 지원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
그 전형 방법은 어떤 부분들인가요?
전형 방법은 1단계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만으로 5배수를 선발을 합니다.
예.
그 성적을 이제 통과하고 나면 2단계가 발표가 되는데 2단계와 발표와 동시에 학교의 자기소개서와 함께 교사 추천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네.
제출한 교사 추천서, 자기소개서, 그리고 교과 비교과 학생부의 비교과 영역이 같이 이제 정성적으로 평가가 돼가지고 2단계 점수가 이제 반영이 되는데요. 1단계 점수의 60% 그리고 2단계 서류평가의 점수 40%가 합산이 돼서 최종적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면접은 없습니다만 다만 이제 수능 최저 조건이 걸려 있으므로 요 조건을 충족하셔야지 최종적인 합격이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능 최저 등급이 있네요.
네.
수능 최저 등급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인문계열, 예체능 계열이 언어, 수리, 외국어, 사회, 과탐 영역 중 두 개 영역이 이상이 2등급 이내여야 됩니다. 그리고 자연계열은 언어, 수리가형, 그리고 외국어, 과학탐구 중 두 개 영역이 2등급 이내여야 되는데요.
네. 네.
반드시 자연계열은 수리가형이나 과탐 중 둘 중 한 과목이 2등급 이내에 포함이 돼야 되니까 그 부분 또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입학사정관 전형 두 번째 전형이죠. UOS 포텐셜 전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US 포텐셜 전형은 서울시립대학교 입학사정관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네.
저희가 가장 이제 심혈을 기울이고 있고 또 이 전형을 통해서 많은 우수한 학생들을 뽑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전형은 이제 학교 이제 지원 학부과에 대한 전공에 대한 전공 적합성, 그리고 잠재력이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기 위한 전형입니다. 예체능 계열을 제외한 인문자연 계열 31개 학부과를 대상으로 모집을 하고 있으며 작년에는 75명을 선발했는데 올해는 인원을 확대돼서 100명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원 자격은 2012년 이제 국내 2월 이후 국내 고교 졸업 예정자나 졸업자로서 모집 단위별 인재상을 충족하는 자기 자신을 추천할 수 있는 학생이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인재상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기가 그 인재상에 비추어서 얼마나 적합한지를 평가해 보시고 이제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 평가에서 3배수 내외로 선발을 하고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점수가 전혀 반영되지 않고 면접 점수로만 100% 선발이 되니까요. 면접도 꼼꼼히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예.
네.
그 서류에서는 어떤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될까요?
예, 평가되는 서류 부분이 이제 자기소개서와 함께 이제 교사 추천서가 있는데요. 특히 학생이 쓸 수 있는 부분인 자기소개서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 자기소개서는 그 학생부에 대한 어떤 설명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걸 어떻게 자기 학생부에 나타나 있는 내용들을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을 평가를 잘 받고 잘 안 받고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소개서에 좀 집중을 하셔서 좀 잘 작성하시는 게 좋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1단계에서는 자기소개서가 중요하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이 자기소개서는 구체적으로 진솔하게 써야 된다는 것 항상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1단계에서 서류 통과가 되면요. 2단계에서 면접을 보는데요. 이 면접이 100% 평가가 이루어지네요. 면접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평가가 이루어지나요?
예, 면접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수준을 넘어서는 수준의 문제를 제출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학생들이 평소에 생각해봤던 것, 자기가 가지고 있던 관심사와 그리고 자기가 평소에 지원하고자 했던 학과에 대한 지식들을 평상시에 생각했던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우선적으로는 기본적으로 이제 면접 자체가 문제 출제형 면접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기가 가고자 하는 학과에 대한 기초 지식이 이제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그 밖에 자기가 좀 더 그 분야에 있어서 생각해봤던 거, 자기가 관심을 가져서 조사해봤던 거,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면접에서 자기소개서에 대한 어떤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묻지는 않지만 어떤 그런 내용들을 토대로 질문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면접에 있어서 진실되게 이야기하지 못한다면 어떤 전체적인 학생의 신뢰성이 떨어질 수가 있으므로 면접에서는 반드시 자기가 했던 것 그리고 진실되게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네.
또 면접에 와가지고 학생들이 분위기에 좀 억눌려가지고 많이 긴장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죠.
우는 학생도 있고 떨면서 막 대답도 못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예.
오히려 그 면접관들은 학생들에게 있어서 아, 이 학생이 좋은 학생이다, 안 좋은 학생이다를 평가를 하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많은 정보를 듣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주눅들거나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당당하게 이야기함으로써 그 질문에 대한 답뿐만 아니라 그 학생이 가지고 있는 어떤 태도적인 부분이라든지 전체적인 어떤 학생에 대한 평가를 잘 받을 수 있도록 자신 있게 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예.
네.
자신감을 갖고 그 자신을 잘 표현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UOS 기회균등 전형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UOS 기회균등 전형은요, 강한 자기개발 의지를 가지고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갖춘 발전 가능성이 뛰어난 인재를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특히 이제 전형명에서 알 수 있듯이 기회균등, 그러니까 좀 약간 차상위 계층이라든지 좀 도움이 필요한 어떤 학생들에게 지원을 해주는 전형인데요. 상당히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이제 까다롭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세부적인 지원 자격을 좀 꼼꼼히 이제 살펴보시고 이 전형에 지원하신다면 그래도 조금 다른 전형에 비해서는 좀 더 수월하게 서울시립대학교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UOS 기회균등 이제 전형 지원자들은 반드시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원 자격을 확인하시고 지원하시되 저희가 이제 그 서류들을 이제 꼼꼼히 다 확인을 해보고, 만약에 이 학생이 기초생활 수급자지만 그런 어떤 자격 조건이 안 된다라고 봤을 때는 또 나가서 확인도 하고 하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좀 확인을 해주시고요.
예.
단계는 1단계에서 학교생 우수자와 마찬가지로 5배수를 선발합니다.
네.
학생부 교과 성적만으로. 그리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점수의 70%와 2단계 서류평가의 점수 30%가 반영됩니다.
네, 이 지원 자격이 세부적이고 까다롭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점 꼭 명심하셔서 우리 수험생들은 본인이 지원 자격이 되는지 꼼꼼히 살펴봐야겠습니다. 근데 이 전형에는 수능 최저 등급이 없나요?
예, 수능 최저 조건이 있습니다. 인문계열은 언어, 수리, 외국어, 사탐, 과탐 중 3개 영역이 3등급 이내여야 되고요. 자연계열은 언어, 수리, 가형, 외국어, 과학, 탐구 중 2개 영역이 3등급 이내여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꼭 자연계는 수리, 가형과 과탐 두 과목 중 한 과목은 포함이 돼야 되니까요. 이 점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 2012학년도 입학 사정관 전형이랑 그 전형 방법이 조금 바뀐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이 바뀐 걸까요?
이제 인원수도 조금 이제 확대가 됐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일괄 전형으로서 1단계, 2단계가 다 치러진 이후에 총점 순으로 이제 합격자가 발표가 됐었는데요. 올해는 1단계 합격자가 따로 나오고요. 2단계 이제 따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이제 단계별 전형으로 변경된 게 있습니다.
네. 2012학년도 입학사정관과 달라진 점은 일괄 전형에서 단계별 전형으로 바뀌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입학사정관 전형은요, 이렇게 해야 합격한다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요, 우리 학생들이 헷갈리는 점이 참 많습니다. 이 합격자 우수 사례를 좀 소개해 주시면 저희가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 소개해 주시죠.
네, 학생들이 많이 궁금한 부분은 이제 합격 사례가 어떤 게 있는지를 많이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사실은 이 합격자들도 다 이제 개별적인 어떤 자기의 경험을 진솔하게 이야기해서 합격된 거다 보니까 사실 이러한 어떤 합격 수기, 예제들을 참고해서 작성하는 것은 그렇게 많이 옳지 않다라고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자기가 자기소개서를 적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제 참고를 하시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예를 들 이제 학생은 작년 2012학년도 US 포텐셜 전형으로 합격한 행정학과 김보라 학생입니다.
네. 네.
이 학생은 이제 복지 이제 행정 분야의 전문가를 목표로 하고 있는 학생이었는데요. 사실 행정학과의 어떤 공부를 미리 고등학교에 있어서 할 수 있는 공부는 없어요. 그래서 다만 이 학생은 어떤 그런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행정, 복지와 관련된 독서 활동을 학교에서 이제 동아리 활동을 충분히 했었고요.
그렇죠. 네.
그런 어떤 자기가 학교에서 운영하는 이제 독서 동아리인 집현전이란 독서 활동 동아리였는데요. 이 활동을 이제 통해서 그 어려움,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에 있어서 어려움도 극복했던 과정이라든지 그걸 통해서 자기가 성취할 수 있었던 성취 내용, 그리고 그런 것들을 아주 잘 이제 표현하고 잘 나타냈기 때문에 이 학생이 최종적으로 행정학과의 어떤 인재상과 또 마저 들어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합격이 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처럼 이제 내부 외부 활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는 또 공공성을 위주로 이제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 내부의 활동, 학생부 위주의 활동이 가장 중요하고요. 특히 이게 자기 주도적 학습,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자기의 관심에 따라서 찾아보고 공부하고 학습하고 하는 그런 자세가 이제 필요합니다. 근데 이제 학생들이 이러한 어떤 스펙을 이제 많이 높이기 위해서 중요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거짓을 이야기한다든지 상당히 좀 이렇게 꾸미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런 전형 중에 이제 학생들에게 진짜로 했는지 안 했는지 검증하는 단계를 거치기 위해서 실사라는 어떤 현장 실사라는 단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꼭 자기소개서에는 논리적으로 다 대답을 하되 진실된 내용들을 바탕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 대학 차원에서 철저한 검증 과정이 있으니까요. 거짓이나 허위는 절대 없어야겠습니다. 명심하세요.
그럼 학생들 입장에서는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써야지 좋은 평가를 받을까요?
네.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기소개서를 쓰는 방법을 정확하게 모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입시 설명에 나가보면 많은 이야기를 학생들에게 자기소개서 설명하는 데만 거의 1시간씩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요.
네.
자기소개서는 드라마를 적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기 독후감을 쓰는 것도 아니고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떤 자기 어떤 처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주 좀 슬프게 적는 경우가 많습니다. 읽다 보면 눈물이 난다든지 가끔 탄성이 이렇게 나올 정도로 어려운 환경에 있는 학생들의 어떤 처지는 알겠으나 그 어려운 처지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어떤 극복하고자 하는 노력, 그리고 자기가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들이 자기소개서 상에 비춰져야 됩니다.
예, 그런가요? 네. 네.
그리고 자기소개서는 단순한 어떤 이야기거리가 아닌 평가를 받기 위한 글입니다. 자기소개서에는 최대한 자기가 평가받을 수 있게끔 어떤 과정이라든지 어려움이라든지 그 어려움을 극복했던 과정, 그리고 그걸 다 이제 거친 다음에 자기가 어떤 성취가 있었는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자기가 부족한 점이 깨달았는지, 아니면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준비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계획성이 뚜렷하게 나타나야 되겠죠.
네.
그런 점들을 아주 잘 쓴다면 자기소개서에 있어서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그 입학사정관 전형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특히 주의해야 한다면 어떤 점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예, 대부분 그 수험을 그러니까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든지 학부모님들께서 대부분 정보들을 학원이라든지 사설 학원이라든지 주변 이제 지인들에게 많은 정보를 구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실질적으로 저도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많은 이제 정보들도 검색하고 하는데요. 그런데는 정확하지 않은 정보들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학원의 경우에는 학생들을 유치해야 되는 어떤 그 마케팅적인 요소로도 활용되기 때문에 그런 학원들의 말을 듣기보다는 정확한 정보를 학교를 통해서 이제 하는 방법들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 해서 전화나 방문을 무조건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우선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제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질문사항이나 의문사항이 있을 때는 전화를 통해 가지고 상담을 받는 게 좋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요즘 입시 설명회 다니시랴, 학생들 선발하랴, 모니터링가 정말 바쁘신데요. 계속해서 많은 노력 해주셔야겠죠.
네.
오늘 이 서울시립대학교 가고 싶은 학생들 보고 있을 텐데요. 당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서울시립대학교는 항상 노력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거나 도움을 청하기보다는 능동적으로 조사하고 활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학 진학을 위해서 스펙을 만들고 무엇을 의도적으로 만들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의 목적, 자기의 꿈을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는 거 조금 힘들지만 그렇게 먼저 해보는 게 서울시립대학교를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무엇이든 능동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학생들 많은 도움 받고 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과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대 HCN 2013 입시 전략 아는 만큼 대학 간다. 예. 지금까지 서울시립대학교 김재우 입학사정관님과 함께 서울시립대학교 수시 입학 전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도 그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 현재 존재하는 대학 전형 유형 숫자만 3,000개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네.
이 숫자에 너무 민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목표하는 대학 그리고 그 비슷한 수준의 대학들의 정보만 이해하면은 이름만 다를 뿐 유사한 경우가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 먼저 목표 대학, 자신에게 맞는 대학을 찾고 그 전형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 방송을 다시 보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요. 저희 아는 만큼 대학 간다 홈페이지도 이용해 주시고요. 또 입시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서초구 입학정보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